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을 변론했던 서석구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이 무대 위에 올라와 있는데 미국에서 제 미국인 절친한 친구가 방금 전화가 와가지고 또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국방장관 마티스 장관이 기자회견에서 문재인이 평창올림픽 때 한미훈련 연기를 요청한 것을 거부하고 한미훈련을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북한운동가 로렌스 펙, 이 미국 친구는 왜 마티스 국방장관이 한미훈련을 연기하는 요청을 거절했느냐? 여러분, 서울 88올림픽 아시죠? 88올림픽 앞두고 칼기 폭발했죠? 2002년 연평도 그 월드컵 때 연평도 포격을 했죠? 여러분, 불과 50마일밖에 안 떨어져 있는, 50밖에 안 떨어져 있는 평창 북한과 또 이런 일이 얼마든지 벌어질 위험성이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은 누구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까? 김정은의 눈치를 보고 있죠? 김정은은 유엔에서 인권 탄압 정권으로 지목돼가지고 계속해서 인권 규탄 결의를 받고 있죠. 어떻게 이런 이 문재인이가 대통령입니까? 여러분, 문재인을 대통령이라고 부르지 않고 문재인 씨라고 부른 사람이 국회의원이 누굽니까? 여러분, 조원진 대표께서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고 문재인 씨라고 부른 유일한 국회의원입니다. 여러분, 자유한국당은 다른 정당과 이래서 다르게요, 여러분. 아닙니다. 대한애국당, 제가 실수를 해서 죄송합니다. 대한애국당은 다른 정당과 그래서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왜 이런 중대한 결정을 했겠습니까? 조원진 대표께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한미동맹을 강화하라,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고 피켓 들고 시위하다가 했죠? 여러분, 바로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연도의 수많은 태극기 집회 사람들이 손에 손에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고 있는 것을 보셨죠? 그래서 성조기를 흔드는 것은 영광이라고 했죠? 한국 국민에게 따뜻하게 감사한다고 했죠? 바로 여러분 1000만 명 서명운동본부 여러분, 그리고 수많은 태극기 집회 여러분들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께서 드디어 한국을 지킬 결심을 하고 한미훈련 연기 보이콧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미국에서 지난번에 유엔 자의적 부검 워킹 그룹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 살인적인 졸속재판, 인권 침해에 대해서 긴급 현안으로 채택해야 조사를 결정했다는 거 여러분 말씀드렸지요? 바로 거기서 저한테 SF 뉴스, US 뉴스 보도 상황을 보내왔습니다, 여러분. 거기 의하면 박근혜 대통령의 심각한 질병 증상은 영양결핍으로 급속히 체중 및 면역 저하로 생명의 위협에 이르도록 의도적으로 방치하면서도 건강이 이상이 없고 구치소에서 적절한 치료를 받고 있다고 매번 거짓 발표하는 문재인 정부를 격렬히 규탄하고 있다. 태극기 집회에서 이것을 그대로 보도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최기진 기자가 박 대통령의 심각한 질병 증상은 구치소 밖 전문병원에서만 치료가 가능하다고 인터뷰한 내용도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압은 올림픽 정신 유엔 인권법에 위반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미국의 켈빈 월드랍 박사께서 복음은 정의를 추구하며 억압된 이웃을 돌보는 것이다. 문재인 정부 불의를 규탄하고 미국 신병 치료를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미국 신병 치료를 위해서 국제사회가 함께 기도하자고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미국 교포단체는 문재인 정권 퇴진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퇴진을 요구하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유엔에서 연설할 때 평창올림픽은 촛불혁명 정신이다. 촛불을 구현하는 정신이다 하면서 평창올림픽을 촛불 혁명을 완수하는 정치 선전장으로 만들려고 핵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ave Korea Foundation, 김평호 변호사님의 Save Korea Foundation, 이경복 대표가 주관하고 있는 Save Korea Alliance International, 이 단체에서 문재인 정권 퇴진과 평창올림픽 보이콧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Without freedom to 박근혜, without freedom to 김기춘, 우병우, President 박근혜 public servant ministers, without freedom 태극기 leaders persecuted by candlelight 문재인 government. 문재인 정권에 탄압받고 있는 태극기 지도자들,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박해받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자유가 박탈되고 있는 우병우와 김기춘 같은 공직자들 석방 없이는 No Olympic, No 평창 올림픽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네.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보수를 불태우려고 하는 문재인 정권, 이게 대통령입니까? 그리고 평창올림픽을 촛불혁명 정신의 구현이라고 하는 이 문재인 대통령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수많은 자유민주주의와 북한 인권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헌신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박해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양해가 다 같이 부르시고 이제 조원진 의원님께서 나오셔서 인천은 서울 그런 연설을 하시겠습니다.